됐어? 어, 맞아.
그러면 여기를 오픈해서 골라요.
어. 자, 가연이부터 갈까요? 순서대로?
방향이 이게 낫나?
이, 이렇게지?
따라라라. 어.
어, 동그랗게.
빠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어, 됐다.
따.
여기 써놔.
이거 가.
가연.
보이나?
위에다가?
보여, 보여. 자, 다음.
다음.
봄이.
봄이.
따따.
빠라바라바.
이렇게지?
어. 그 이거 쫓아 올라가야 된다고?
그럼 다시 일로 가야 돼.
그러면 이렇게
아, 이렇게, 어, 여기에서 이렇게.
어, 그렇게.
빠바바바밤 바라바라밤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됐다.
빠라라라라라.
뭔 노래야?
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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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복잡해 연봄이.
음.
노래 부를 힘도 없어.
어. 급지진 않았다.
근데 선물이 안 겹쳤나?
그니까.
봐야지.
하나, 둘.
아, 나 정가연이야.
봐봐, 니꺼 니꺼잖아.
나 진이 거다.
나 정가연이야.
어, 나만 겹쳤어.
그래?
어.
아, 개웃겨.
나만 겹쳤어.
어.
나머지는 안 겹쳤어.
아, 나 정가연.
유진이면 유진이 거야?
어, 나만 내 거야.
아, 근데 이렇게 되면 좀 아쉬운데.
아, 아니면 그냥 아까 했던 그 핸드폰 완전 랜덤으로 가? 어떻게 할래?
그러니까. 그거는 아예 한 명도 안 겹쳤어.
완전 다시 해서 다시 보낼까? 어떡할까? 이걸로 그냥 할까?
아니야. 이걸로 해.
아니.
어쨌든 정가연 건 누가 해야 돼?
아니, 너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얘 거라고.
아니, 맞아. 나 겹쳤어.
아, 겹쳤어?
내가 내 거야. 어.
아, 그럼 네가 정해.
아니면 한 번 더 돌려볼래? 아까 그걸로? 어, 아예.
그걸로? 핸드폰.
어플로.
아까 뭘로 했는데?
어.
그거 그냥 내가 이렇게 했거든?
아까
이거 순서 바꿀 사람 얘기해. 바꿔줄게.
순서 중요한가?
그냥 해.
의미가 없는 것 같아.
그치?
그냥 해.
의미 없을까? 그럼 나 공유할게.
아, 미미 뭐가 있었네?
응, 응.
응.
근데 너네가 안 보길래.
음, 귀여워.
어? 난 나다.
응?
응, 다시 돌리자.
그럼 다시 해.
그러면 다시 근데 너 이거 내 것만 나오나 봐.
<laughs> 맞아, 맞아.
아, 그렇게 계속 하는
아, 전체
아, 한 명씩
거야?
보기 하면 돼. 어.
어, 전체 보기 때?
다 봐야 되는구나.
전체 보기 누를 수 있어. 공유하기 해봐. 그러면은 여기서 이거 안 기다리고 그냥 전체 보기 보면 나와. 야, 이래도 이현지는 정가연이야.
어, 너인데?
난 나고.
다시 아까 이거?
뭐야, 이게.
그럼 아까 거 볼까?
아까 거 보자, 전체. 맨 처음 거.
겹친 사람 있다? 그럼 너랑 나랑.
야, 이래도 이현지는 가연이야.
야, 너 운명인가
야, 세 번! 네 번이 세 번이야.
나 벌칙이야.
개웃겨. 세 번 했는데 세 번 다 나온 거.
이렇게요. 첫 번째 거는 다 달라.
응.
안 겹쳤어, 이건 한 번도. 한 명도 안 겹쳤어.
어떻게 할래?
아니면은 진짜 그냥 뽑기 하던지 이거 종이 찢어가지고.
응, 그냥 일단 다 보고 고르는 것도 웃겨.
맞아.
그래.
<laughs> 그냥 아싸리 그냥 뽑기로 할래?
다시?
종이 있어?
이거 찢어서 하면 되지, 남은 거 기퉁.
이거
오케이.
아, 나 정가영 걸리면 어떡해?
야, 운명이야 이건 진짜.
그 정도면
축복이지 뭐.
야, 삼 연속 나온 거면 사실 운명이긴 해.
그냥 네가 가져야 돼.
어, 진짜.
아.
야, 너에게 먼저 선택권 줄게.
너에게 가장 먼저 우선 선택권을 줄게. 아니, 자기 번호, 자기
아니, 네 자기 선물 고른 거야. 너 선물.
내, 내 선물
번호 고르는 거야.
아, 불길해.
하나씩 뽑고 자기만 봐.
자기 번호 고르는 거야.
어, 내 번호만 보면 돼.
걱정 마세요.
재미가.
자기 선물 몇 번인지 다 본 거야?
응.
어.
다시 너 이제.
다시 흔들어.
섞어, 섞어. 다시 섞어.
Yes, I can do.
<laughs> 누구부터 고를래?
누가 먼저 뽑을 거야?
나 아니야.
나.
너 마지막에 그거 갈 거야, 그럼?
아니, 마지막
그건 싫잖아.
만약에 만약에 봤는데 너 너 거 번호만 다시 넣고 다시 뽑아.
거 하고 싶지 않아.
나 아니야.
지금. 아, 그래?
나 뽑을래.
어, 나도 아니야.
안전빵 세 번째.
나 내 거야.
아, 그래? 그럼 다시 너 일단.
아, 내 거야.
다시 뽑아.
내 거야.
아, 왜 아!
내 거야.
왜?
아, 섞으라고 현진아!
아, 왜 그래? 어딨어? 얼마나 날린 거야? 내 거 아니야.
그래? 그럼 됐어. 자, 일 번 뽑은 사람 지금.
나.
일 번 자기 선물 일 번인 사람.
나.
잡아줘.
분명히 바뀌었다.
야, 일단 선물 다 갖고 오자.
그래, 그래, 갖고 와.
분명히 바뀌었다.
어때, 내 선물?
진짜 그냥 휘감았네.
야, 나름 열심히 했어. 나름, 나름 열심히 했다고. 야! 나도 구경할래. 야, 심지어, 심지어 이거 여기에 쓴 테이프가 포장용 테이프여가지고 이천 원이야, 무려.
뭐가 포장용인데?
테이프가 따로 있어?
포장용이어가지고. 너 왜 그렇게 비웃냐고! 애 들어!
포장용 테이프 이천 원 주고 샀대.
야! 야! 너 왜 그래!
아니, 테이프 봤어? 테이프 붙인 거 봤어? 아, 너무 웃긴데, 진짜.
자, 일 번 누구라고? 나 일 번.
일 번 선물 주세요.
여기요.
엥.
전 제 이 번이요.
이 번 누구예요?
아, 이 번 여기요.
이 번이에요?
나 삼 번.
삼 번 여기요. 어, 뭐야?
어, 뭐야, 옆으로 가.
나 사 번.
사 번이 나야.
운명이네.
아, 나 유진이야?
와!
아, 웃겨.
여기서 뜯어?
한 명 일 번부터, 아, 가연이부터 뽑아, 또.
아니 아니. 근데 밖에 생각보다 눈 조금 많이 날려.
아, 그래?
차, 너 차 젖었어 지금. 가자.
뜯어?
어.
일 번부터 뜯어.
너부터 이렇게 뜯어.
그래.
오케이. 따라라란.
따. 근데 어떻게 일, 이, 삼, 사, 오를 뽑아?
그랬나?
그러게?
어.
우와.
근데 뽑은 순서는 다른데 어떻게 앉은 순서대로 뽑았어?
우와, 우와, 우와. 그러게? 그러게?
그게 신기해.
그러게?
운명인가 봐.
운명인가봐. 뭐가 이렇게 두 번 써져 있고요. 일단 뭐, 뭐 종이도 있어. 이거 종이도 이렇게 주는 거.
<laughs> 그냥, 그냥 같이 온 거.
아, 그래요?
<laughs>
아, 아, 포장을 하지 않으셨군요.
아.
한 거예요.
아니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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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plastic.
아, 이거 그냥 이거 같이 준 거야?
이렇게 왔고, 이걸 내가 담은 거야.
이거를 넣은 거야?
<laughs> 아, 이거 약간 장유진 생각하고 산 거긴 해.
따라라란.
아 진짜? 뭐야?
귀엽지?
운세! 우와, 이거 뭐야?
뭐야?
근데 약간 그건데? 그거 뭐야? 캐, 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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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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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노래 사이트.
음악 노래? 스포티파이.
맞아.
음, 그거 아니야, 근데.
아 <laughs> 그래?
열어볼까? 이거 어떻게 열어? 여기 있구나. 우와, 귀여워!
야 너무 귀엽다. 뭐야? 설명해줘.
이거 핸드폰에 태그하면은,
어, 어, 진짜?
어, 나 이거 갖고 싶었는데.
어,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핸드폰에 태그하면 오늘의 운세 맨날 확인할 수 있는 거야.
아, 우와!
대박. 어, 나 이거 본 거 같아.
우와, 그냥
귀엽지?
어.
카메라로 아니면 그냥 엔에프씨?
엔에프씨.
엔에프씨.
그리고 이거 플라스틱 재활용해서 만든 거래. 그래서 이거 있는 거야.
오.
아하, 아하. 엔에프씨 오케이, 키노. 일단 오케이, 다음 넘어가세요.
오케이, 다음 유진이까.
아, 저는요?
보미가 선물을. <laughs> 보미가 포장한 거 진짜 웃기다.
봄이의 이 포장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
뭘, 아니, 뭐길래 모양이 이런지가 궁금해.
그, 그 테이프 이, 그 테이프 이천 원이래. 이천 원짜리 테이프래.
야, 이거 비싼 테이프야.
포장용. <laughs> 근데 그,
자, 근데 뭐길래 모양이 이런지가 너무 궁금해.
뭐길래 이상한 꼴이야?
근데 그렇게 붙여놓은 게 너무 웃기다고. <laughs> 이천 원짜리로. <laughs>
아, 근데 테이프 질이 좋아.
너? 너 너무 웃어?
아니, 테이프 질이 좋아.
아.
웃겨? 뭐야?
자,
뭐야?
이게 뭐야?
이것은요. 이렇게가 세트고,
어.
아, 박스 크기가 달랐구나.
이건 카드고, 이거는,
카드고.
접시야 뭐야?
이거는 행운부적.
이거 뭐죠?
나. <laughs>
뭐야?
이거를 항상 몸에
아.
어.
가까운 곳에 지니거나 아니면 중요한 데에 지니면서 갖고 있으면 좋은 행운이 온대.
어. 오.
<laughs>
의미가 좋네요.
나, 나 이런 거 좋아해.
의미가 좋네요.
아, 왜 이렇게 나 웃기지냐? 컵이야?
이거는 좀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이거 뭐야?
어, 귀여워.
컵이네.
다 뜯어야 돼, 근데.
그래, 세트야?
어, 세트야.
어떻게 옷인가?
조립됐나봐.
아니, 그 사람 나오나 봐.
산타?
산타 나오나 보다.
어머!
이거 뭐야? 눈사람인가?
아, 아 귀여워!
아, 눈사람이구나.
미쳤다.
아, 접시인가?
아, 웃겨.
근데 한 번에 이렇게 볼 순 없네.
<laughs> 아니, 뜯 뜯어놓으면 이렇게 볼 수 있지.
관상용이구나. 이렇게 먹진 않잖아.
<laughs> 이렇게 먹어. 어떻게 먹노?
이렇게 보면 큰일 나지.
오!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와. 와, 귀엽다.
귀엽다.
너무 귀엽지 않아? 어. 어떻게 주인 잘 만났다.
아, 웃겨.
아, 어, 귀여워, 진짜.
귀여워. 아니, 이 미소 봐.
그래서 나 이거 내가 갖고 해봤어.
이 미소 봐.
와.
담아줘. 정가연 다시. <laughs> 반응 다시.
아, 더워.
개 귀여워.
아, 보일러가 너무 뜨끈한 것 같아.
어, 내가
방바닥이 너무 더워. 편지도 지금 읽는 거야?
와.
읽어주는 거야?
읽어줘? 이 편지를 받게 될
읽어도 돼?
의미 없어.
누군가에게. 안녕, 이 편지를 누가 받게 될지 모르겠지만 내 나름대로 아주 귀여운 것들을 준비해봤어.
이걸 누가 말인지 몰라가지고.
내 선물 마음에 들길 바라. 오늘 올해 나랑 재밌게 놀아줘서 고맙고 내년엔 더 재밌게 놀자. 데뷔도 꼭 하고.
음?
아, 이거 너무 귀여워. 엄마한테 보내줘야지.
야, 이제 봄이 차례야.
좋아.
자, 풀어볼게요.
보따리야, 보따리.
야호.
어, 찍을 거야? 안 찍어? 어, 어, 아니? 어, 어, 아니?
혹시나 찍을까.
어, 아니? 핸드폰 하고 있었는데.
정가연. 정가연, 너. 어! 귀여운 친구 같아, 벌써.
뭐야?
뭐야?
오리야?
오리야.
뭐야, 오리?
근데 그거 찢어야 돼. 찢어야 돼?
아, 그러면 부푸나 보다.
응. 아, 이렇게 찢어야 돼?
나 이 오리 봤어. 나 이 오리 알아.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어.
이게 여기 손 넣고 여기 뒤에 담요
아!
털
있어.
맞아, 맞아.
빠졌어.
응.
이거 봤어.
우리, 우리 탈모 왔어.
아, 귀여워.
우리 탈, 우리 자꾸 똥 싸. 우리 자꾸 똥 싸.
여기 등짝에서 담요 나오거든.
아, 웃겨.
맞아.
진짜? 응.
등짝에서 뭐가 나온다고?
담요, 담요.
담요.
아. 뭐 방구라고?
담요 나온다고?
나 이거 봤거든.
담요야. 헐!
너무 귀여워.
갑자기 애가 애가 헐 날려.
귀여워! 야, 뭐라 하지 마, 귀여워.
그러니까 이거 귀여워.
헐, 이거 회사에 갖고 가야겠다. 맞아, 그런 용도로.
야, 퇴사하기 전까지
상민한테 퇴사
와.
열심히 써.
털보라고 해가지고.
그래.
헐, 신난다. 고마워.
야, 니 바지 봐.
귀여운데 털날림이 심하구나.
이거 한번 빨아서 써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맞아, 맞아. 다 날려서.
계속 나오네.
더러워.
아, 더워.
그래서 애가 안 들어갈까봐 여기다가 놓고
아, 더워.
오, 준비성 철저해.
여기 안 들어갈 것 같아.
와.
아, 너무 더워.
<laughs> 또 너무 더워.
너무 웃었어.
자, 이제 진이 뜯으세요.
아, 웃겨.
얘 반응도 너무 웃겨.
제가 뜯어보겠습니다.
내 선물이 제일 웃길걸?
그래?
야, 이거야?
아, 여기잖아! 여기잖아!
야, 생각보다 커.
그러니까! 아니, 주머니에 들어간다며.
아니, 주머니에 들어가 삼백발이거든.
삼겹살이라고?
야, 너 포장 잘했다.
어, 그래, 포장을 잘했다.
포장이라도 신경 썼어.
아, 웃겨.
이쁜데?
방자랑 예뻐. 내가 그래서 겉모습에 치장한 거야.
겉모습 내가 제일 시장 많이 했는데.
나의, 나의 노력이야 저건. 아 더워.
과연!
야! 근데 다 흔들렸겠다. 나 예쁘게 넣었는데.
보자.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게 뭐야? 너 산타 움직여.
이거 이거 펀치 이거 아니?
맞아.
이건 뭐야? 볼펜 맞네.
귀여워. 그거 핫팩 주머니.
귀여워.
야 뭐야 우리 아까 얘기했던 거 다 맞췄구나.
어, 이것도 좋은 것 같아.
야 우리 맞췄어.
혼자서 혼자서 그렇대.
핫팩도 있어.
아니 우리가 아까 야 이거 볼펜 주는 거 아니야?
이건 뭐야?
이러고 아예 핫팩 주는 거 아니야?
너 열어봐.
이랬는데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야?
형광펜. 형광. 얘도 있어?
밑에도 해?
뭐야?
와 실용적이다. 야 이거 우리 옛날에 그 색연필 이거 아니야?
헐.
생각나서.
야!
아니 뭐야?
야 귀여워.
야, 귀여워, 진짜.
생각나서 샀어. 개 귀엽네.
완전 크리스마스네.
야, 쓸 수 있는 거라 했잖아, 내가.
<laughs>
야!
회사에서 이걸로 줄고.
너, 너 이걸로 그으면 너 바로 회사에서 인사돼.
어, 쉽지 않네.
더워. 너 이걸로 결제하잖아? 너
쉽지 않다.
야, 누가 짜증나면 버튼 눌러서 착착 좀 해.
예상 다 맞췄어.
그러니까 아니 너무 정확하게 나왔잖아.
아까부터 찔렸음.
아 더워.
고마워, 잘 쓸게.
나 찍어봐.
야, 현진이는 칼이 필요하겠는데?
아
난 솔직히 아니 이거 그냥 옆으로 해서 쭉 박스 쳐버려 그냥.
맞아.
왜 그래, 현진이가.
너무 열심히 포장해가지고.
아 나 이거 근데 웃겨서 흔들릴 것 같은데.
음.
괜찮아, 나도 그랬어. <laughs> 아, 개웃겨 진짜.
아 선물 어?
뭐야 이게?
캐리어 아님?
그니까 캐리어 아니?
<laughs> 야 웬 웬.
아 맞아 영상을 안 보여주잖아.
어, 캐리어 맞는 거 같아.
아, 맞아. 영상 편지 했다고 했잖아.
영상 편지 볼래?
어, 맞다, 나 힘든데.
내가 이거 까지
아 너 당.
이거 내가 엄청 힘들게 넣었어.
웬 러디백이 들어가 있어.
자,
보라색 자기가 좋아해서 보라색 산 거 아니?
봐봐. 내가 포장할 때 무슨 옷 입고 있는지 봐.
지금 열면 안 되는 거지?
아니 열어도 돼.
같이 봐. 동시 진행하자.
그래 동시 진행.
그래.
아 어떡해.
아 됐다.
야 쿠로미 잠옷 입고 찍었어. 또 색깔 맞췄어 얘.
맞아 깔맞춤 한 거야.
저게 뭐예요? 혹시 쿠루미 선물 세트 막 이런 거 아니야?
이게 메인 선물이고요. 열어보시면은 <laughs>
다 보라색이네?
이거 장유진이 좋아하는 거잖아, 그냥.
와!
나는
와!
어, 귀여워.
귀여워!
이게 핫팩이야?
아니 그냥 키링이야.
그냥 인형이야?
아, 그냥 키링이야?
야 이거 현진이 가져온 가방만 하잖아 지금.
와, 귀여워!
짐이 두 개 됐잖아.
진짜 내 가방만
그거는 무드등용 가습기.
아!
오. 우와, 귀여워.
피카소.
연범이 취향 같아.
이건 뭐야? 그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브러쉬예요.
어, 나 저거,
아이라이너?
만능 브러쉬.
저거, 치아,
아이라이너인데, 아이라이너 브러쉬인데 애교살도 가능하시고요.
야, 너 오늘 이걸로, 이걸로 씻고 가라, 야.
나 이거 칫솔인 줄 알고 현진이 칫솔 샀다!
어, 이것도 <laughs> 이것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수건이야.
이런 줄 알았어.
수건도 좋아하는 게 있어?
응, 예쁘잖아.
그러니까.
여기 제 편지가 있어요. 같이 봐주셔야 돼요.
이거야?
네.
읽어드려요?
엄청 길어서 못 읽어드려요.
우와.
제가 꾸몄어요, 다.
어, 이거 붙인 거예요?
응. 스티커 사서 꾸민
우와.
우와.
거야.
우와.
과연 다시.
우와.
저거는 태권도잖아.
나 렌, 그니까.
나 렌즈 안 끼는데.
내, 내 선물을 받았을 때 제일 고난일 것 같은 사람이 너였어.
고마워.
렌즈 안 끼는 사람이 너밖에 없었어.
그러게.
이거 모임 장바구니.
어, 귀여워. 맞아.
어, 귀여워.
이거 완전 장, 장유진 <laughs> 취향이다, 진짜.
이거. 맞아, 내 취향 가득.
고마워.
야, 야, 너는.
맞아, 잠깐만.
왜?
그리고 제 선물을 받게 될 분에게 드릴 영상 편지입니다.
아, 개인, 개인 선물 있다고 하지 않았냐?
어, 뭐가 또 있어?
아.
뭐 걔도 다시 찍어줘?
어, 귀엽지 않아? 나 이거 완전 귀여워가지고 엄마한테 자랑했는데.
우와!
정가연.
왜냐면 원래 보미가 생일, 아, 그 선물 주기 하자고 하기 전에 내가 원래 선물을 사려고 계속 사고, 사보고 있었어.
아, 진짜?
<laughs> 그랬는데
대체 선물을 주려고 왜 사 모아?
야, 야, 그게 낭만이야.
하나씩. 맞아. 아, 이거는 원래 파티하고 싶어서 파티 준비물 갖고 왔던 거고요.
너가 뭘 알아?
이거는 가연이 줄.
아, 오케이.
우석이.
우와! 우와!
이거는 그때 준다고 했던 선크림.
아, 우와!
야, 너 유튜버 해도 되겠다.
일단 그래서 지금 다 산 거는
아,
뭐야?
아, 메이크업 핀.
와!
그게 뭐야? 아, 네잎클로버 핀!
메이크업 할 때 쓰는, 메이크업 할 때 머리
헐,
아!
고정하는 핀.
우와, 클로버가 두 개.
귀여워.
그래서 이거는 하나씩.
우와, 귀엽다.
이제 근데 이거를 내가 세 가지밖에 못 샀어.
그게,
아직 선물을.
응, 응,
이거는 이현진을 생각하고 고른 거긴 한데 이거 단종된 거라 구하기 너무 힘들었어.
뭔데? 뭔데?
바디 미스트. 아로마티카 바디 미스트.
현진이 취향인가?
어, 나 그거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 몰라.
동그란 거 아니야? 원형, 원통형?
어! 맞아.
어, 그거 냄새 좋아.
그러니까 얘가 써렌 향 좋다고 해가지고 열심히 구해봤고요.
우와. 내일 화장할 때 이거 하고 해야겠다.
집에 갈 때 이거 하고 갔어.
집에 갈 때?
이거는
나는
농축 가그렉이어서 이 둘을 생각하면서 샀는데 하나밖에 못 구했어. 미니를.
나는 이거 지금 해야지.
얘는 탄력 크림. 아, 탄력 마스크팩.
뭘, 뭘 그래? 아, 오케이. 나 탈,
그건 널 생각하면서 샀어.
뭘 탄력 없어?
나 탄력 없어. 시청.
어때, 귀여워?
얘들아 배달! 너네 오늘 왜 이러니?
놀라운 아무 반응이 없었다.
아, 이렇게인가?
조르디야, 조르디. 맞아.
아우, 웃겨.
아, 더워. 아, 귀여워.
아, 너무 덥다.
아, 엄마한테 자랑해야지. 엄마!
어?
이것 봐. 그치?
아니 안녕하세요.
이빈이, 이빈이가 줬어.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laughs> 우리 지금 선물 교환하고 있어.
놀라서
그리고 오리도 선물 받았어.
어머, 뭐야, 깜짝이야.
아까부터 자꾸 내 발을 만져.
이거 나의 것이야.
귀엽다.
귀엽지?
어때?
어, 이렇게 생긴 애는 처음 봐.
처음 보지?
해잘 생겼어.
귀여워.
완전 락스타일.
여기 안에 담요도 들어있어.
맘에 들어.
그래서 내가 영상 편지는 또 따로 보내줄게.
엄, 아빠는? 씻으러?
다들 유튜버 하고 싶은가 봐. <laughs> 영상에 욕심내네.
요, 요거 분량 나왔다 이거 다.
나? 나, 나 원래 이렇게 생겼는데.
이것만 한 편짜리다.
그니까. 아, 웃겨, 진짜.
아니 이거 내가 엉덩이 이거 푸디로이라서 비비다가 이렇게 된 것 같아. 아니 바닥에 이게 붙어있어서 봐봐. 어떡하지?
아, 제발 현진아.
아 이게 뭐야?
현진이 바지 다 뜯겼네.
아니 초록색 됐어 바닥이. 나 엉덩이 너무 깜짝거려. 이게 뭐야?
이거 닦이긴 해? 뭐 물티슈가 있어야 닦지.
행주는 있던데.
그거 뭔데 또?
뭐야?
어떻게 해?
뜯기는데?
테이프야 그럼?
양면 테이프야?
어?
그런가 봐. 끈적거려.
양면 테이프가 거기 왜 있지?
원래 있었던 건가?
원래 있었던 거 아니? 우리는 안 했잖아.
맞아.
저런 거 뭐 붙이고. 너무 웃겨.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나 엉덩이 끈적거려.
아, 웃겨. 너 그거 내일도 입어야 돼?
어!
물, 뭐 물로 빨아놔라.